최근 몇 년 사이 주요 이단 외에도 신흥 이단들이 등장해 기성교인들을 향한 공격적인 포교에 나서고 있습니다. 주요 교단 이단대책위원회 대표들은 신흥 이단에 공동 대처키로 했습니다. 김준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팔 개 교단 이단대책위원회 위원장들은 십칠 일 회의를 열고 각 교단의 신흥 이단 사이비 연구를 공유하기로 했습니다. 이날 회의에는 통합과 기성을 제외한 합동과 기침, 기감 등 육 개 교단 이대위원장들이 참석했습니다. 합동 측 박호근 목사는 기자회견에서 주요 이단을 대처하고 있는 사이 동방번개와 같은 신흥 이단 사이비들이 교회를 어지럽히고 있다며 각 교단의 연구 내용을 공유하기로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.
우리 각 교단별로 어, 여기 신흥 종교 이단 사이비에 대해서 연구한 그 내용이 있을 거 아닙니까? 공유해서 우리 같이 알고 같이 대책을 할 수 있도록.
하지만 각 교단별로 이단을 판단하는 기준이 달라 급증하는 이단에 대해 효과적인 대처가 어렵다는 지적도 제기됩니다. 이날도 이대위원장들은 각 교단의 입장을 최대한 존중하는 선에서 연구 내용을 공유하기로 했습니다.
그것도 이제 각 교단마다 다른 시각차가 있을 수가 있고, 거기에서 서로 이론하고 연구해서 좀 확정을 지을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. 그래야만 서로 상충이 되지 않고.
또한 팔 개 교단의 이단 자료를 모아 자료집을 만들고 이단 판단의 기준이 되는 지침서도 제작하기로 합의했습니다. GOODTV News 김준수입니다.